빼곡히 채운 팔레 일기 잠들었던 시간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. 날 좋아하는 거 알아.
아, 첫 번째 곡 Downtown Baby. 아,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이야, 어, 본인이 부르진 않는데 감사하다.
감사합니다. 아유, 다 하나죠.
예, 예. 어떻게 들으셨어요?
<laughs> 아, 뭐 편하게 들었죠.
어떻게 들으셨어요?
그래서 원래 항상 듣던 노래기도 하고 그냥 아이, 믿고 있었으니까 그냥 잘 한 걸로.
음, 어, 네. <laughs> 새로운 얼굴이에요. 어, 뉴페이스인데 소개 좀 해주세요. 네.
아, 네, 저는 뚜라미에서 보컬을 주로 맡고 있는 사십 기 서강욱이라고 합니다.
아, 우리 강욱님 보컬이시군요. 우리 회장님은 아까 일렉을 치시고 지금은 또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이번엔 뭐 하시는 거죠?
저 이번에는 보컬을 맡게 되었어요.
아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당백이군요.
아, 네.
지금 키보드였던 분이 또 절로 가시고 여기 또 했던 분이 드럼 가시고 이런 느낌이구나.
아, 네.
아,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.
네.
여기 또 새로 오신 분들이 계세요. 이분들 소개 한번 해주시죠.
각자 소개할까요? 아니면 제가 다 할까요?
뭐 상관없습니다. 편하실 대로. 네, 네네네.
아, 저도 이제 기타를 맡고 있는 뚜라미에서 사십일 기 김대경이라고 합니다.
저는 뚜라미 사십삼 기 부회장 맡고 있는 조진수라고 합니다.
아, 아 부회장님이시구나. 뚜라미 부회장님, 아까 우리 회장님의 멘트를 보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?
네, 조금 부족하지 않아요?
아, 좀 부족했다. 어, 많이 할 수 있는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. 뚜라미 어떤 어떤 밴드죠?
아, 저희 동아리 음악하는 사람들한테 최적의 동아리죠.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.
회장, <laughs> 부회장. 어, 쉽지가 않아요.
제가 졌네요.
<laughs> 아, 본인이 졌다. 굉장히 솔직하신 분이고요. 자, 요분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이번에 팔레트에서 키보드 투를 맡은 사십사 기 김민지입니다.
어, 본인이 좀 구석에 있는데 괜찮아요?
네, 완전 만족해요.
어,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
관심 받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.
왜요, 왜요, 왜요?
네? 어, 지금처럼.
아, 관심을 받으면 안 돼요? 아, 수배 중이신가요?
어, 네.
아, 요즘 어, 동아리는 어떻게 돌아오고 있나요?
네, 저희는 이제 앞으로 합주랑 강습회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이제 세션별로 잘하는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모아가지고 강사들 시키고 주당 한 두 시간 정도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.
음, 본인도 어떻게 좀 레슨을 해주시나요?
저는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어. 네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저 좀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아.
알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곡 소개해 주시죠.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?
네, 아, 저희가 이제 두 번째로 할 노래는 아이유의 팔레트라는 곡입니다.
아하, 왜 곡을 고르셨죠?
제가 고르진 않아요.
아, 우리 또 회장님께서 어, 좀 불안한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저는 이렇게 촬영한다고 해서 다들 많이 아는 곡인데 좀 좋고 가사도 좋은 곡을 원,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.
아,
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팔레트를 하게 됐는데 음,
괜찮아요. 이제 익숙해요.
네.
네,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.
아, 정말 많은 사연이 있었던 곡 선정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뚜라미의 두 번째 곡 팔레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하게도 요즘에 그냥 쉬운 게 좋아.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. 달라지지 않아도 투덜대며 사는 게 좋아. 솔직히 난 이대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핫핑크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. 음, 또 뭐더라,
단추 있는 파자마 립스틱 좀 짓궂은 장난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 날 좋아하는 거 알아. Oh, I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난.
긴 머리보다 반드시 자른 단발이 좋아. 음, 하긴 그래도 좋은 날 부를 때 참 예뻤더라. 되돌려받기 위한 친절은 그만둘까봐. 뚜루뚜뚜 조금은 슬픈 것 같아. 왜 그럴까? 조금 촌스러운 걸 좋아해. 음, 그림보다
왜곡해 채운 팔레 일기 잠들었던 시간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 날 좋아하는 거 알아. Oh, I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난. Oh, I like it. I'm twenty-five 날 미워하는 거 알아. Oh, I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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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